일본은 이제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그 다음에 히데요리가 뭐 좀 이렇게 승계했지만은 에, 금방 이제 에, 그 천육백십오 년에 완전히 이제 깨지고 어, 도쿠가와 이에야스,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제 에, 그 뭡니까 이제 그 쇼군 대장군이 돼가지고 그 막부가 이제 도쿠가와 막부라고도 그러고 이제 에도 막부라고 그래요. 에도가 어, 지금 이제 도, 도쿄인데 에도 막부라고 그러죠. 거기다 이제 막부 정부를 세우고 이제 쇼군인데 예, 이제 간박구가 이제 옛날에 간, 어, 그 뭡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이제 그 이 쇼군이 아니기 때문에 에, 다이묘도 아니고 쇼군도 아니기 때문에 조직이 없어요. 없으니까 이제 원맨이니까 에, 간박구를 해가지고서 이제 요새 총리처럼 했던 것입니다.